Editor, 그러니까 편집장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이 게임은 허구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으며 등장하는 인물, 사건, 조직 배경은 현실과는 어떠한 연관성도 없습니다. 당신은 주간지 새벽 선데이에서 기자로 활동하면서 독자들에게 뛰어난 보도사진과 기사를 제공해 구독자 수와 수익을 대폭 늘리는 데 크게 기여를 하였다. 그렇군요. 이에 새벽그룹은 당신의 공로와 능력을 인정하고 새벽일보 본사 지점의 편집장으로 파격적인 승진을 단행했다. 왜? 현저히 낮은 신뢰도와 판매 부수로 폐간 위기에 놓여 있다. 어라? 새벽일보가 새로운 도약을 할지 아니면 무너질지는 전적으로 당신의 편집 능력에 달려있다. 편집장으로서 첫 발을 내딛는다. 오케이, 가보자고. 악이 없음. 챕터 일 악이 없음. 편집장실 여덟 시 반 출근. 가이드. 제목 결정, 사진 편집. 아침 보고, 편집회의, 점심시간, 기사 편집, 초안 발행. 음, 오케이. 지광현 의원 자택 인근 산에서 숨진 채 발견. 의원 사망으로 충격에 휩싸임. 뭐, 전국. 보고구나. 고풍스러운 전화기이다. 대표님의 분위기와 잘 어울린다. 미디어 관련된 책이 많다. 창업자의 사진. 아, 대표님 아버지. 음, 고급스러워 보이는 와인. 안녕하세요.
어서.
어우, 놀래라. 좀 놀랬어요.
드디어 출근했군. 기분이 어떤가?
아직 얼떨떨하네요. 그 나쁘지 않습니다.
다행이군. 모두 자네가 빨리 오길 기다렸어. 음, 자네도 알다시피 지금 새벽일보는 위태로운 상황이야.
어. 근데 건물 위치는 참 좋아 보입니다, 대표님.
이전 편집장이 엉망진창으로 기사를 계속 내면 언론사로서 신뢰가 바닥을 기고 있고 판매 부수도 역대 최악인 상황이지.
어, 네네. 자신감. 자신감 있는 모습.
오늘 일면 기사는 봤어? 지광현 창발당의 차기 대선 후보로 가장 유력 지광현 의원이 어제 자택 인근 야산에서 두개골 골절로 인한 사망이지.
어, 그쵸. 그러니까. 두개골 골절쯤이면 둔기로 맞은 거 맞는 듯.
뒤에서 둔기로 어... 사망 추정 시간은 오후 열 시경.
어,
정황상 타살이 맞기 때문에
타살이라면 누군가 살해 의도가 있었다는 거잖아요.
지의원의 죽음은 국민들에게 큰 충... 지의원만큼 국민들에게 사랑받...
오,
나 또한 개인적으로 매우 좋아했던 분이지.
오, 개인적으로 좋아했던 분.
현재 온 국민은 지의원을 살해한 범인인 그 무엇보다 과... 이 사건에 대해 그 어느 신문사보다 빠르게 파헤쳐서 보도할 수 있다면 새벽일보는 다시 예전의 영광을 되찾을 수 있을.
음, 음. 고개를 끄덕인다. 살해한 범인을 찾으라고?
중앙수사국에서는 현재
신문만 쓰는 게 아니야, 나? 누구야?
지광현 의원의 최측근 보좌관. 이건 지의원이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같이 찍었던 사진이지.
진선명? <clears throat> 어,
사진을 한번 자세히.
뭐야? 지강현 의원. 얘가 진선명. 얘 누군데? 다른 보좌관? 그림자가 마치, 어... 볼 거는 다 끝난 것 같은데? 왼쪽은 누굽니까?
아, 이 사람은 크게 신경 쓸 부분.
다른 보좌관.
기사 편집을 할 때 잘라내는 게 좋겠어.
음, 오케이.
사진 편집.
그치. 편- 그 진선명에 대해서도 물어봐야지.
아직 중앙. 하지만 보좌관에게 자신들의 의도를 노출시. 보다 자세한 내용은 들리는 소문에.
음,
보좌관은 지의원하고 형제처럼 꽤 오랫동안 일반적인 상사와 부하. 기사를 편집하기 전에 보좌관한테 직접 연락해서
오.
벌써 왔노?
통하면서 하려고요.
중앙수사국이 유력 용의자로 보고 있다는 점에 대한 의견.
유력 용의자로 보고 있다는 점에 대한
만약 부인을 한다면 회피를 하면
공정성, 정당성. 편집 어떻게 함? 사진 편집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자네가 선택한 기사 제목하고 사진이 일치해야 하는. 기사 제목이랑 사진이 일치하지 않은 최악의 기사.
기사 제목하고 사진이 일치해야 한다.
음, 보좌관의 얼굴이 잘 보여야겠네.
음, 보좌관의 얼굴이 잘 보이게 편집하고 왼쪽 잘라내고
인물의 얼굴을 기사로 내보낼 때는 눈, 턱, 이마가 모두 보이는 것이 좋아.
눈, 턱, 이마. 오케이.
그렇지 않으면 독자, 그리고 대다수 독자들은 그래서 지의원과 함께 서 있는 모습이 좋겠네.
그러면 이 왼쪽 사람만 슥 잘라내고
아, 추가로 사진을 편집할 때 한번 잘 고려해보게.
용의자의 느낌. 용의자의 느낌 저 뒤에 저거랑 뿌리랑 같이 하면 되겠네. 뭐, 그거 다 끝난 거 아닌가? 질문 그만하기. 의혹 기사를 준비해라.
아, 그래. 하지만 자네는 빠르게 자신의 회사의 상황, 다른 사람, 이런 운이 평...
음,
참, 탐사보도팀 기자들이랑은.
탐사보도 팀들과 인사?
그러면 지금 다들 자네, 그들이 현재 취...
귀찮네.
앞으로 보도... 다행히 다양한 의견들이...
내가 왜 탐사보도 팀들 기자들이랑 인사를 해야 되냐고.
그래.
내가 해야 되는 게 기사를, 기사를 반려하고 그런 일만 하는 게 아니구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부로 편집장으로 오게 된 정보영입니다. 정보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 나
저는 권세원입니다.
이나경,
잘
현 기준입니다.
권세원, 현기, 와, 되게 외국 이름 같, 외국인 같이 생겨놓고 현 기준이네요.
편집장님이 국내 최초로 세계 언론
새벽 선데이에서 보도한 사진 정말 대단했어요.
세계 언론협회.
그레이트.
싫어. 그레이!
운이 좋았던 거겠지.
미소 짓기.
앞으로 편집장님의 기사.
옆에서
예, 뭐, 잘 보고 배우십시오. 이나경.
저는 무의동 연쇄 오늘 새벽에 범인이 체포되었다고 해서 내일쯤이면 네.
음, 내일 오전.
저는 지방의 신흥 종교단체를 한 어머니가 자기 딸이 그 단 오늘 내려가서 만나
뭐, 내일 저녁 좀 올라오면은 좀, 현, 저, 기사는 늦겠네.
저는 최근에 한 남성이 시장의 집을 폭 <clears throat> 런어웨이한 사건을 취재하려고 합니다.
왜? 시장 집을 포크레인으로 부수고 빤스런 친 사건이요?
범인이 도주 중인 상태라 정확한 동기를 자세한 내용은 취재
개미쳤네. 이건 좀 많이, 많이 오래 걸릴 거니까.
편집장님.
유력
진선명.
지금 가장 핫한 사건인데.
지원 사건의 용의자 기사라. 나.
정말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편집장실. 뭐야, 전화는? 에이. 놓고 간 액자. 절대 우호. 유월 이십일일, 천구백구십육 년? 전화해볼까, 선명이한테? 안 받네. 한 번 더. 어, 받았다.
여보세요?
선명인가?
네, 그런데요. 무슨 용건으로 전화하셨죠?
오. 선명이 말 안 해주네.
아, 제가 그 사안과 관련해서 아무런 답...
오. 오. 선명이 목소리 좋은데? 지원 타살. 유력 용의자. 최측근 보좌관으로 하자. 좀 그렇다. 다음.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닌가? 보좌관 얼굴 보여주기, 관계 강조, 용의자 느낌 살려, 살려보기, 왼쪽 사람 얼굴 안 보이기. 딱 아닌가? 전성. 이거 아닌가? 여백이 보이면 안 돼. 여백이 보이니? 아하! 오케이. 지원 타살 유령 용의자 최측근 보좌관. 와씨, 이렇게 해야 된다고? 아, 별로 안 좋아하는데. 편집장실.
창발당의 차기 대선 자택 인근 야 중앙수사국은 타살.
이렇고 자는 거야? 아우, 이에스씨. 소리, 소리 너무 크네. 미치겠다. 설정 바꿔야겠다. 과연 인기 좀 많나?
이 사람이 보좌관 지광현 의원이랑 붙어 다니니
선해 보이는 얼굴인데 뭔가 휘...
와, 보좌관의 그림자가.
오.
국민들에게 존경을 받던 지의원.
지의원 피살이라. 세상 참 모... 아직 확 벌써 유력 용...
보좌관 말고 또 다른 용의자는 없나 봐.
중앙수사국에서
지의원의 오른팔 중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을 조심해야 하는
최측근이
최측근 이거 이름 근데 보좌관 진선명 해놓으면은 <laughs> 고소 들어올 텐데.
법이지.
기사 제목에 그래도 사진은 잘.
고소 들어오잖아. 그럼 안 되지. 명예훼손으로 고소당한다고 잘못하면. 소리를 좀만 줄이자. 너무 크다. 대화 자동 진행이네. 좋아. 음. 전화할 곳은 없고 이것도 끝났고 가보자고. 대표랑 정기 보고하고. 저기요 대표님.
좋은 아침이야. 첫 번째 편집은 어때? 경영진은 앞으로 발행한 일명 경영진도 공정하게 한 명의 독자로서 독자들의 의견하고 그러니 기사를 발행한 후에는 독자들의 의견을 주의 깊.
음. 어허.
근데 일부 경영진은 자회사 출신인 자네를 회사가 이렇게 힘든 상황인데 영감들의 텃세는 여전하지.
그치. 누가 누가 자회사 사람 자회사에서 본 본사로 올라온 사람을 좋아하겠어.
만약 독자들로부터 최악의 평가를 받는다면 경영진은 자네를 바로 해고하려고 할 거야.
아, 나를 바로 해고한다고.
그래서 편집을 할 때. 그럼 경영진 지난 일면 기사는 매우 기사 제목과 사진에 특히 우연히 찍힌
매우 훌륭합니다. 그래.
히리.
보좌관 뒤의 그림자로
어, 안녕하세요.
부정적인 느낌을 주- 앞으로도 오늘과 같은
안녕하세요.
어, 오랜만이에요.
훌륭한 편집을 기대하겠습니다.
진짜 반갑습니다. 진짜 오랜만이네.
오랜만입니다.
첫날이지만 정말 잘했네.
드디어 이 방의 역병이 종료됐나요?
앞으로 더 기대가 되네.
아마요.
역병
역병이 끝나.
야호!
이방, 이방 저번 주인가까지 역병 돌았잖아요.
맞아.
어, 좀 종료되긴 종료됐지.
거의 정, 거의 정리됐을걸? 아싸.
다들 한 번씩 싹 알고.
신문 평가 아주 잘 나왔구만. 언니, 제가 신문을 썼거든요.
아, 이거
엄청 칭찬받아 A 받았습니다. A.
그냥 사이버 레크 아님?
감사합니다. <laughs> 칠 등이야.
자극적인 제본으로 새벽 일보야?
맞아. 자극적인 제목으로. 새벽 일보.
음, 뭐 게임이 다 있다, 진짜.
음. 이거 재밌던데?
이런 게임도 은근 갓게임이 많아.
음. 처음 화면으로 돌아가.
약간 옛날 닌텐도 스타일의 게임들.
음, 맞아. 이거 되게 좋던데요. 성우분들도 다 한국 게임인가봐.
음,
음. 음성 지원 한국밖에 안 해줌.
어찌되었든 요청대로 잘해주었군.
요청대로 잘 생각해.
앞으로도 잘 부탁해.
네, 대표님.
앞으로 지의원 사건에 대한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같이 여러 정황과 단서들을 다음 지의원 관련 기사의 방향을 정하는데 큰...
오. 관련 기사의 방향.
참, 어제 보좌관은 뭐라...
예, 예. 보좌관 별다른 언급 안 하던데. 맞아.
그렇군. 기사를 낼 때는 하, 이전 편집장은...
지가 할 수 있는 말이 없댔어.
자, 그럼 중앙수사국의 보좌관에 대한 다음 일면 기사를 준비해볼까?
뭐지? 그러면은 내가 해야 되는 거는
세상에는 수없 자회사에서 많이
뭐야? 내가 해야 되는 거는 뭐야?
지의원 사건의 다음 소식을 기다린 탐사보도팀 기자들이 취재 중인 사건을 일면 기사로 쓰.
뭐 진, 뭐야?
오전 회의 때 현재 취재 중인 사건을 알려주고 기사 편집 방향에 대해 여러 의견, 최대한 많은...
진실 거짓 신경 쓰지 말고 서, 썸네일 어그로만, 아, 아예 썸네일 어그로만 끌면 된다는 건가?
그래.
결국 사이버레크
<laughs> 진짜로. 썸네일 어그로만 끌면은 되는 것 같은데. 어, 얘 진짜 안 하네.
연예인 A씨, 유부남 B씨와 점점점
어, <laughs> 비씨와 함께 드라마를 찍더라.
안녕하세요. 어,
그 회사 그
야,
뭐,
그거지.
늦게까지 야근했던 건 아닙니까?
내연 연기 이런 거.
아, 씨, 나쁘지 않은데?
어제 무의동 연쇄 성폭 운 좋게도 취조실의 씨씨티비 화면을
얘가, 아, 맞아. 성폭행범.
아하, 안 좋은 거구만.
구해왔습니다.
티비 화면 구해왔다.
뭐 없나?
오, 어떻게 구했대, 근데 진짜.
열심히 발품을 판 덕분이지. 뒤쪽에서 감시하는 거 대신에 여 한번 자세히 보시겠어요?
이게 여러 장의 진술서 보자.
어, 근데 흑백이네.
음, 이거 괜찮던데? 여러 장의 진술서가 난잡하게 뒤섞여 있다. 안경. 얘가 성폭행범 용의자. 용의자.
용의자?
어, 어.
아직 용의자.
이건 또 뭐야? 뭐야, 뒤, 뭐야?
그게 뭐야?
등에 피가 묻어있다고? 아, 근데 구십육 년이니까.
그 심지어 약간, 아, 너무 옛날이네.
음.
약간 무슨 눌려서 묻은 것처럼 묻어져 있네, 중간중간.
그니까. 옷에 혈흔. 등쪽에 혈흔이 보이네요.
저도 등 뒤에 혈흔이 연행 상황을 목격한 시민들의 용의자는 본인이 성폭행 사건과 무관하다는 매우 억울하다고 큰 소리를 쳐.
아,
그런데 큰 저항은 하지 않고
아, 근데 맞았어?
그니까. 연행 후에서 맞은 건가?
그렇겠네요. 저 정도면 아니면 완전
그러니까 두들겨 맞아서 배어 나왔나 보네.
음.
피멍투성이겠어요.
어후, 진짜 개빡세게 맞았나 보네.
용의자가 밤에 한 여성을 뒤따라가는 것을 형사가 우연히 보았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네.
우연히 봤다고?
형사가 지켜보고 있을 때 용의자가 앞서가던 여성에게 말을 걸었고 여성은 황급히 비명을 지르면서 도망을 갔다고 해요.
그거 말고 없어? 네.
못생긴 게 죄야?
그니까 개너무해.
형사는 그 상황을 보고 여성분이 얼마...
못생긴 게,
아니, 아니,
못생긴 게 죄냐고.
그 정황에 그렇게 뭐가 없는데? 비명지로 도망갔다고 그냥 잡았다고?
공개된 진술서를 보면 형식적으로 이전의 사...
근데 성폭행 말고 다른 걸로도 잡을 수 있지 않았을까 그러면?
그런데 일반적인 내용만 적혀있고 그리고 공개된 진술서의 양도 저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내용만 적혀. 자세한 내용이 없다?
약간 옛날 배경이니까 뭐 옛날에 하도 그런 사건이 많았으니까 억울한 게.
우와? 그럼 저것들은 다 뭐야?
음,
그런 걸 만들고 싶었을 수도 있고, 게임이.
진술된 내용 중에 숨겨야 할 내용이라도 있나?
음.
그러게 이상하네.
수상한 취조 과정?
책상 위에 놓여있는 여러 장의 공개된 내용은 단
등 쪽에 많은 힘...
연쇄 성폭행 사건의 버... 많은 증거들을 확보한 걸로 보일 수도 있지만
많은 증거? 어,
강압적인 취조로 여러 장의 진술서를 쓰게 했군요.
그니까.
시민들의 제보에 따르면 해당 방향과 맥락...
노노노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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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랫동안 지속된 연... 용의자를 계속 추적했던 형사의 감이 맞지 않을까요?
연쇄 성폭행. 왜 그렇게 잡힌 거죠?
진술서의 내용이 이전 연쇄 사건과 일치한 형사가 엉뚱한 사람을 잡은 것 같지는 않은데요. 이 사진의 용의자가 현재 범인일 공산이 가장 높다고 봅니다.
어, 잘 모르겠는데.
편집장님, 이렇게 여러 개의 단서가 있는 사진일 경우에는 어떻게 편집을 해야 할까요?
그러게요.
진술서나 혈흔...
모든 것을 다 보여주는 것 좋다고? 개빡세게 하네. 보여주면 모든 진
오, 나...
예?
네.
얘는 아직 뭐 안, 더 기사 못했을 텐데.
더 궁금하신 게 있나요?
아니요, 없어요.
네.
이상하네.
그러니까
어. 열두 시에 이, 일해, 얘는? 뭐요?
진선명 보좌관입니다.
어, 선명이잖아.
새벽일보 편집장입니까?
선명이 반갑고. 압박감을 빠르게 누르라고. 오. 창고.
압박감이 저런 식으로 보게 되는 거라면 너무 좋겠는데?
<laughs> 나도. <laughs>
어, 면접 볼 때 막 압박감 이러면서 벽 두드리고 그럼
두두두두두두두두 누르면 되겠, 너무 좋겠는데.
저의 기사는 아주 잘 봤습니다.
괜찮아져. 진짜 행복하겠다.
음.
불안감 막 이런 거.
이 기사의 제보자가 누군지 알 수...
제보자? 제보자가 누구, 누군지도 모르는데 난. 관련이 있나요?
아니요.
관련이 없습니다. 증명할 수 있나요?
그걸 왜 제가 증명해야 하는 거죠? 그럼 반대로 당신들이 이런
그렇긴 해! 무죄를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어떻게 그걸 증명하지?
야, 그만했다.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보자에 대해 알고
제보자 기다리기?
제가 결백하면 그것도 일면.
내보낼 수 있... 아... 안... 내보내야 되나? 내보낼?